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<laughs> 한 번만 더 해주세요.
엄마라고 해줘야지.
나와주셔서
엄마.
엄.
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이제 아빠한테도 한 번만 해줄래요?
아빠 낳아주셔서 감사합니다.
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<laughs> 배꼽 인사 한번 해보세요. 엎드려 뻗쳐 말고.
<laughs> 왜 원상 폭격을 해?
이게 뭘까요?
<laughs>
그게 뭐예요?
군인이요.
어? 그 뭐지?
진정땡.
뭐라고?
<laughs> 군인이요.
<laughs> 뭐야?
그랬는데 딩동댕 한다. 이제 어버이날 인사 한번 해주세요.
그건 뭐예요?
이거요?
그건 뭐예요?
마이요.
말이에요.